안녕하세요. macrame grida 김규상입니다. 다섯 번째 시간이 되었고요. 우리가 지난 시간에는 패턴을 붙이고 띄우는 방법으로 두 가지의 패턴을 만들어 봤고요. 이번 시간에는 중심끈을 추가하는 두 가지 방법에 대해서 알아볼 거예요. 중심끈을 추가하는 두 가지 방식은 하나는 중심끈을 붙여서 추가하는 거고요. 또 하나는 중심끈을 띄워서 추가하는 방식이에요. 두 개 다 중심끈을 추가하는 방법이라고 하지만 개념이 아주 다르기 때문에 우리가 이제 패턴을 만들 때는 굉장히 다르게 사용하게 되거든요. 그 두 가지 방법 중에 한 가지 방법을 먼저 배워보실 거예요. 끈은 200cm 4줄을 잘라서 반 접어서 이렇게 팔찌를 만들 수 있게 준비를 했고요. 지금 보시는 것처럼 중심끈을 추가하는 걸 보여드리기 위해서 중심끈 색을 다른 색으로 이렇게 구분해서 준비를 했어요. 자, 일단은 실을 걸어주면 왼쪽 오른쪽 진행을 한 상태로 시작을 하게 되는 거고요. 두 번째 중심끈은 가운데 있는 이 두 줄이 두 번째 중심끈이 되는 거예요. 서로 교차해서 왼쪽 오른쪽 이어엮기를 진행을 하게 되면 두 번째 중심끈이 추가가 되는 거죠. 자, 그리고 오른쪽도 똑같이 왼편에서 온 이 중심끈을 오른쪽으로 이어엮기를 하게 되는 거죠. 우리가 원래는 작업 순서를 1, 2, 3, 4, 1, 2, 3, 4 중심끈을 최대한 이어갈 수 있도록 작업 순서를 정하잖아요. 그 다음에는 왼쪽에서 오른쪽으로 들어오는 중심끈을 할 거예요. 자, 보시는 것처럼 이렇게 중심끈 두 개가 있으면 맨 위에 있는 중심끈이 첫 번째 중심끈이고요. 그 중심끈이 오른쪽으로 갈 거고, 이어서 두 번째 중심끈이 똑같이 오른쪽으로 진행을 할 거예요. 그래서 첫 번째 중심끈을 오른손으로 잡고 이어엮기를 하시는데요. 먼저 두 번째 중심끈과 만나기 때문에 이렇게 한번 해주시고, 그 다음에 엮이는 끈들을 두 번씩 엮어주시면 되세요. 그리고 이어서 두 번째 중심끈도 똑같이 따라가 주시는 거예요. 자, 그 다음에 오른쪽 첫 번째 중심끈을 왼손으로 잡아주시고요. 왼쪽으로 이어엮기를 진행을 할게요.
두 번째 중심끈도 똑같이 왼쪽으로 이어갈 거고요. 자, 이런 식으로 했으면 처음하고 똑같이 왼쪽에 있는 첫 번째 중심끈 이어엮기를 하면서 계속 반복을 하면 패턴이 만들어지겠죠. 자, 이 패턴은 보시면 끝이 꺾이는 모양으로 만들어져요. 그래서 우리가 처음에 배웠던 각진 표현 있죠. 중심끈을 안으로 들어올 때 각진 표현을 하듯이 하시게 되시면요, 모양이 조금 더 선명하게 나오시는 거를 볼 수가 있고요. 지금처럼 중심끈이 하나가 더 추가될 때는 이렇게 반을 나눴을 때 우리가 항상 안쪽에 있는 중심끈을 첫 번째 중심끈을 사용했는데, 이렇게 중심끈이 두 개일 경우에는 안쪽에 있는 두 줄 중에 가장 위에 있는 중심끈이 첫 번째 중심끈이거든요. 지금 보시면은 흐름상도 첫 번째 중심끈이 이렇게 내려오기 때문에 이 줄이라는 걸 알 수가 있잖아요. 이렇게 눈대중으로 보는 것도 괜찮지만, 자, 이런 식으로 정확하게 나눠서 볼 수 없으면 패턴을 틀릴 수가 있어요. 자, 그래서 항상 이런 식으로 중심끈이 두 줄이니까 안쪽에 있는 두 줄이 중심끈이고, 그 중에 가장 위에 있는 줄이 첫 번째 중심끈이니까 이 줄을 가지고 이어엮기를 진행하면 되는구나, 이렇게 생각을 해주시면 되세요. 안쪽으로 들어올 때도 똑같죠? 바깥에서 안쪽으로 들어가기 때문에 바깥쪽에 이 두 줄이 중심끈이고 위에 있는 중심끈이 첫 번째 중심끈이기 때문에 왼쪽으로 들어오는 거예요. 이 규칙을 잘 이해하셔야 돼요. 자, 안으로 들어올 때는 각진 표현을 할 때처럼 중심끈을 접어서 해주시면요, 모양이 아주 깔끔하게 나올 수 있고요.
이렇게 반복을 하시면 되시고요. 자, 다음에는 바로 이어서 중심끈을 한 줄을 더 추가해서 중심끈이 세 줄인 패턴을 보여드릴게요. 이번에는 중심끈을 세 줄로 하기 위해서 한 줄 더 추가해서 200cm 5줄을 준비를 해서 이렇게 걸어줬어요. 우리가 짝수로 할 때는 평매듭으로 한번 실을 추가한 다음에 양쪽으로 한 줄씩 이렇게 추가하게 되죠. 근데 홀수로 할 때는 평매듭 없이 중심끈끼리 이어엮기 한 다음에 양쪽으로 두 줄 두 줄 이렇게 추가를 해주면 되세요. 첫 번째 중심끈 왼쪽 오른쪽 이렇게 한 거고요. 그 다음에 두 번째 중심끈 또 가운데에서 서로 교차해서 엮어주면 이게 두 번째 중심끈이 되는 거죠. 똑같이 진행을 해볼게요. 색깔이 다 똑같으니까 조금 헷갈릴 텐데 왜 한 색깔로 했냐면 한 가지 색깔로 해야 보이는 것들이 있어요. 그 설명도 드려야 하기 때문에 이번에는 한 가지 색깔로 한 거고요. 자, 이렇게 두 번째 중심끈이 첫 번째 중심끈을 따라갔고 오른편도 똑같이 두 번째 중심끈을 찾아서 이어엮기를 할 거예요. 가운데 두 줄이 중심끈이 돼서 서로 교차해서 엮어주시면 되고요. 처음하고 마지막만 왼쪽 오른쪽 왼쪽 오른쪽 이렇게 중심끈을 번갈아 가면서 하시고요. 처음하고 마지막만 이렇게 하는 이유는 우리가 이제 마감되는 부분 때문에 똑같이 하기 위해서 이런 식으로 하게 되는 거고요. 패턴을 똑같이 이어가 볼 텐데 중심끈이 세 줄이니까 바깥쪽에 있는 세 줄이 중심끈이고요. 첫 번째 중심끈은 가장 위에 있는 끈이 첫 번째 중심끈이 돼서 오른쪽 이어 엮기로 안까지 들어오면 되는 거고요. 자, 여기에서는 꺾이는 모양을 신경 써서 각을 잡아 주시고 들어가면 모양이 좀 더 선명하게 나오는 걸 볼 수 있다고 했죠. 자, 첫 번째 중심끈 했고요. 두 번째 중심끈 똑같이 첫 번째를 따라가면 돼요.
세 번째 중심끈도 똑같이 두 번째 중심끈을 따라서 가주시면 되시고요. 자, 이렇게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중심끈이 세 줄씩 쌓이는 걸 볼 수가 있어요. 자, 오른쪽도 똑같이 하시면 되는데 바깥쪽에 있는 세 줄이 중심끈이고 맨 위에 있는 끈이 첫 번째 중심끈이 되어서 쭉 내려가면 돼요. 자, 여기까지 했고요. 한 가지 색깔이라고 해서 크게 헷갈릴 건 없잖아요. 자, 이번에는 오른쪽을 진행해 볼 텐데 지금은 안쪽에서 바깥쪽으로 이어엮기를 할 차례죠. 중심끈 안쪽에 있고요. 중심끈이 모두 세 줄이기 때문에 안쪽에 있는 세 줄이 중심끈이 되는 거예요. 그 중에 첫 번째 중심끈은 항상 위에 있다고 했으니까 이 위에 있는 끈이 첫 번째 중심끈으로 해서 엮기를 하시면 되세요. 자, 이런 식으로 찾으면 복잡한 패턴도 중심끈을 찾아갈 수가 있어요. 자, 여기까지 했고요. 이렇게 중심끈이 여러 줄이다 보니까 선이 두 줄, 세 줄 겹치게 되면 면이 되고, 면이 되면서 그 면이 꺾여서 들어오는 부분들이 이렇게 접히듯 표현이 돼요. 그래서 이 접히는 걸 우리가 위로 접히게 할 수도 있고 아래로 접히게도 할 수 있거든요. 그 방법에 대해서도 설명을 드리기 위해서 제가 이렇게 한 가지 색깔로 하게 된 거예요. 이게 색이 섞이면 이런 부분들이 잘 안 보이거든요. 이렇게 종이가 위로 접히듯 했으면 다음엔 아래로 접히는 것도 한번 해보려고 하는데 그 방법에 대해서 설명을 드릴게요.
자, 첫 번째 중심끈까지는 똑같아요. 자, 두 번째 중심끈도 여기까지 똑같았잖아요. 마지막에 첫 번째 중심끈을 엮지 않았었는데 이번에는 엮을 거예요. 이런 식으로요. 세 번째 중심끈도 똑같이 마지막 중심끈이었던 걸 다시 엮을 거고요. 이렇게 되면 앞으로 접히는 거에서 뒤로 접히는 것처럼 모양을 만들 수가 있어요. 자, 여기서 중심끈을 찾는 방법이 중요한데요. 원래대로 했으면 얘가 첫 번째 중심끈이어야 되는데 그런 모양이 완전 달라지는 거죠. 아까도 말씀드렸던 것처럼 바깥에서 안쪽으로 들어오기 때문에 바깥쪽 세 줄이 중심끈이 되고 그 중에 가장 위에 있는 줄이 첫 번째 중심끈이 된다고 말씀을 드렸잖아요. 여기서 똑같이 적용이 돼서 이 줄이 첫 번째 중심끈이 돼요. 실제로도 흐름은 이 줄이 중심끈이 마지막에 엮이면서 얘가 된 거거든요. 다른 색으로 했다면 분명히 표시가 되었을 텐데 이런 모양들은 한 가지 색깔로 해야 의미가 있기 때문에 이렇게 한 가지 색깔로 할 수밖에 없는 거예요. 자, 그래서 이렇게 한 가지 색깔일 때도 중심끈을 이런 식으로 찾아낼 수가 있어야 돼요. 자, 오른쪽으로 이야기를 두 번 하게 되면 자, 이렇게 되고 똑같이 두 번째 중심끈도 첫 번째 중심끈을 따라서 가게 되고요. 마지막 세 번째 중심끈도 똑같이 다른 중심끈들을 따라가게 되면 이런 식으로 모양이 나오는 걸 볼 수가 있어요. 자, 보이시나요? 여기에서는 위로 접혀서 올라간 것처럼 보이는데 여기서는 아래로 접혀서 꺾인 것처럼 보이죠? 실제로 접힌 게 아니지만 이런 식으로 매듭 순서를 바꿔서 그렇게 보이게 할 수가 있는 거예요. 자, 오른편도 한번 해볼게요. 자, 첫 번째 중심끈 찾는 거 이제 쉬우시죠? 자, 두 번째 중심끈 똑같이 하시되 마지막 중심끈을 다시 안으로 엮어 주시고요. 세 번째 중심끈도 똑같이 해주시면 되세요.
자, 오른쪽 5줄 중에서 바깥에서 안쪽으로 들어오니까 바깥쪽 3줄이 중심끈이고 가장 위에 있는 끈이 첫 번째 중심끈이기 때문에 이 줄을 왼손으로 잡고 왼쪽 이어엮기를 하시는 거죠. 자, 그러면은 오른쪽도 똑같이 아래로 접히는 걸 볼 수가 있고요. 똑같은 매듭이지만 마지막에 중심끈이 어떻게 되냐에 따라서 다른 패턴으로 만들 수가 있어요. 자, 이번에는 처음 했던 것처럼 위로 접히는 방법으로 해볼게요. 자, 이렇게 패턴을 반복해서 이제 마무리를 해볼 건데요. 중심끈이 여러 줄일 때는 마무리하는 방법이 약간 다르거든요. 마무리하기 전에 여기까지 이제 작업을 진행을 해주시고요. 원래 작업 순서대로 하면 1, 2, 3, 4 이렇게 진행을 하잖아요. 그런데 이제 처음하고 똑같이 마무리를 해야 되니까 1, 2, 3, 4, 5, 6 이런 식으로 번갈아 가며 안쪽으로 이어엮기를 진행을 하는 거예요. 자, 우선은 먼저 왼쪽에 있는 중심끈을 오른쪽으로 진행을 하고요. 자, 여기까지 했죠. 그 다음에 오른쪽에 있는 중심끈을 왼쪽으로 이어엮기를 해주시면 되세요.
자, 그리고 중심끈끼리 교차해서 엮어주시고요. 그 다음에 왼쪽 오른쪽 번갈아 가면서 마저 중심끈 두 줄을 더 해주시면 되세요. 자, 이렇게 여기까지 하셨으면은요, 자, 마감이 다 된 거고요. 시작 부분과 비교해 보면 이런 식으로 비슷하게 마무리가 된 걸 볼 수가 있죠. 자, 이렇게 마감을 해서 팔찌로 완성을 했고요. 오늘 배운 방법처럼 중심끈을 더 추가해서 더 두껍게 팔찌를 만들어 볼 수도 있고요. 지난 시간에 배웠던 것처럼 패턴 두 개를 자, 이런 식으로 붙여서도 응용을 할 수 있겠죠. 이런 식으로 우리가 만든 방법들을 응용해서 새로운 패턴들을 만들 텐데요. 반복해서 만들어 보시면 앞으로 배울 다양한 패턴들을 보다 쉽게 하실 수 있을 거예요. 그러면 많이 연습해 보시고요. 다음 시간에 저는 다른 내용으로 또 찾아뵙도록 할게요.